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서 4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으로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젯밤 근심과 걱정으로 뒤척이신 분이 계십니까? 인생에서 재정, 건강, 자녀 문제 같은 거대한 산 앞에 낙심할 때가 많습니다. 스가랴 시대 이스라엘 백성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려 했으나 방해와 어려움으로 16년간 중단되었습니다. 그 절망 속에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놀라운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이 환상이 우리에게 위로와 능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스가랴는 환상 가운데 순금 등잔대와 기름 그릇, 7 등잔, 그리고 좌우의 감람나무를 봅니다. 이 나무에서 기름이 끊임없이 공급됩니다. 등잔대는 하나님의 임재와 교회를, 기름은 성령을 상징합니다. 우리의 빛은 스스로 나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르지 않는 성령 공급에서 옵니다. 우리의 열심과 재능은 유한하지만 하나님은 살아있는 근원으로부터 끊임없는 기름을 약속하십니다. 환상의 뜻을 묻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힘은 군사적, 물리적 힘을, 능력은 인간의 재능을 뜻합니다. 성전 재건은 스룹바벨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자신의 경험과 지식에 의지해 교만하거나 낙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내 힘과 능력이 아니라 나의 영을 의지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큰 산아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고 하시며 모든 방해가 사라질 것을 약속하십니다. 스룹바벨을 통하여 성전 건축이 시작되고 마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작은 일의 날이라며 초라한 시작을 비웃고 멸시할지라도 하나님은 작은 순종을 통해 위대한 완성을 이루십니다. 그러니 시작이 미약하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그분께서 그 일을 영광스럽게 완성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주저앉게 하는 큰 산은 무엇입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내 힘이 아니라 오직 나의 영으로 될 것이다. 내가 시작했으니 내가 반드시 마칠 것이다. 이 약속을 붙들고 다시 일어서십시오. 내 힘을 빼고 성령의 능력을 의지할 때 우리 앞에 모든 큰 산들이 평지가 되는 기적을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